플레온 학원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영상을 통해서 우리 플레온 입시 콘서트 두 번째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 2주 전입니다. 저희가 1차로 첫 번째로 입시 콘서트를 열었는데 참석하셨던 어머니들께서 정말 제가 과장이 아니라 너무너무 좋았다고, 그리고 너무너무 감동이었다고, 이런 모임의 자리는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다고 감동을 하셔서 빠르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열어달라고 부탁들을 하셔서 제가 빠르게 기획해서 이 모임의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화의 이슈들이 우리가 대화가 오고 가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고, 일단은 저희 입시 콘서트에 있다는 핵심과 차별화는 저희는 어떤 정보 전달, 어떤 홍보 이거 아닙니다. 정말 공부에서 핵심이 무엇인지, 정말 공부에서 본질이 무엇인지, 흔히 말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입결의 주인공들이 그냥 입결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교재만으로 어떤 무슨 학원 강의 말도 안 돼요. 우리 수석하신 분, 차석하신 분, 제가 굉장히 아끼는 우리 조교들인데 같이 이야기를 사석에서도 많이 나눠보면 정말 놀라운 것은 진짜 학원을 다니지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정말. 우리 차석 조교는 초등학교 4학년 이래로 다니지 않았고, 우리 수석 조교도 고등학교 3년 내내 거의 다니지 않았습니다. 거의라는 말을 한 이유는 가보긴 했는데 도저히 본인하고 이게 맞지 않아서 다니지 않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오로지 정말 자기주도 학습으로 이 어마어마한 입결을 현역으로 다 이루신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의 공부의 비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들의 공부의 핵심 무기가 그렇게 꽃을 발하는데 어떤 그런 노하우들이 있는지는 정말 우리가 들어볼 만한 거고, 그거를 모델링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본다고 하면 너무 좋은 입결로 우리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기획하는 저로서도 굉장히 뿌듯한 자리인 거고, 참석하시는 많은 분들이에게 인사이트와 그리고 본인의 어떤 답답했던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런 좋은 해답을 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한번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우리 서울대 의대 수석 선생님, 그리고 수석 수시, 그 다음에 차석 정시 조교 선생님들의 내신 1.0의 공부 비법 궁금하시죠? 그 다음에 수능 각 과목에 있어서 정말 만점을 이룰 수 있었던 공부의 나만의 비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언박싱을 할 것입니다. 수시편은 12월 29일 금요일입니다. 다가오죠. 금방 다가옵니다. 8시에서 10시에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시편은 12월 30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6시에서 8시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30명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저희가 구글 신청서로 신청서 양식을 쓰셔서 제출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앞선에 말씀드렸습니다. 상위 0.1%의 공부 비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는 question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또 어떤 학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어마어마한 입결은 머리가 좋아서인 거고 우리와 그냥 다른 세상의 사람들인 거고 다른 레벨인 거고 라고 아예 치부하고 그냥 공부라는 거 그냥 해야 되는 거지 뭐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릅니다. 제가 대치동에서 20년을 수능 영어를 가르치면서 입시를 많이 지도를 해봤는데 우리 대치동 아이들이 정말 많은 커리큘럼, 학원 수업에 교재에 클리닉에 굉장히 많은 커리큘럼에 정말 휘둘려요. 휘둘려서 그 안에서 완전히 정신없이 돌려가는데 의외로 그렇게 많은 자료와 그런 속에서 그 많은 시간을 공부에 넣었으면 아웃풋이 나와야 되는 건데 아웃풋이 나온 애들도 물론 있죠. 근데 그 정도의 인풋이 들어갔는데도 아웃풋이 나오는 학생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문제 왜일까요? 공부 방법에서의 문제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수능 원서를 쓰고 결과를 보고 나서 그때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공부 방법을 똑바로 몰랐었던 것 같다고. 그때 알고 뉘우치기엔 너무 늦은 타이밍인 거죠. 그래서 상위 0.1%의 공부 비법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픈 마인드로 귀를 열어서 그게 무엇일까? 뭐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실적이 똑같은 제한된 시간 내에 그런 똑같은 교재를 가지고 했는데도 그 어마어마한 진짜 그런 아웃풋이 나올 수가 있을까? 우리 같이 마음을 열고 들어봤으면 합니다. 자, 어떤 연사분들이 쓰시냐면요. 일단 저와 그 다음에 서울대 의대 수석 재학 중이신 분, 서울대 의대 차석 재학 중이신 분, 그 다음에 서울대 의대 재학 중이신 분, 대치동 고교 출신이신 선생님입니다. 그 다음에 서울대 정치외교 재학생으로서 국어를 정말 잘하시는 그런 조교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기본 아웃라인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드렸죠. 수시편과 정시편을 차별화해서 저희가 이번에 모임을 나누었습니다. 그 수시편은 12월 29일, 정시편은 12월 30일이고요. 시간이 다릅니다. 앞에는 8시, 그 다음에 정시편은 6시입니다. 참가자는 예비 고1에서 예비 고3에 그리고 총 N수. 요번에 불수능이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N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N수가 그냥 시간을 더했다고 그냥 공부양을 총량을 더했다고 그러면은 기대했던 결과가 그럼 요번 2025학년도에 대입에 나오느냐 보장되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어떤 그런 어떤 제가 뭐 좀 차가운 그런 말을 뭐 차가운 물을 먼저 끼얹는 그런 발언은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 정말 가장 근원적으로 불수능이 불수능이지만 그 와중에도 또 마찬가지로 잘 본 학생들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진짜는 진짜대로 시험이 어렵던 쉽던 진짜의 실력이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N수를 준비하시는 경우도 우리 학생들이던 학부모님들이던 근원적인 공부 비법에 대해서 올바른 태도, 그 다음에 공부의 방법에 대해서 장착이 돼야만, 그리고 나서 올바른 교재, 그리고 좋은 공부의 양이, 풍부한 양이 들어간다고 하면 아웃풋 당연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부모와 학생들이 같이 그걸 들었을 때 그래야 그런 어떤 선순환의 변화가 그 과정에서 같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신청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구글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되고요. 구글 신청서의 양식은 제가 이 유튜브 양식의 그 글, 안내글 거기에다가 제가 첨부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거기다가 작성 후 제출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의 주제가 어떤 거에 대해서 살짝 저희가 맛보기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시편이 아무래도 조금은 더 많은 수의 학생들이 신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자, 우리 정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학일 것 같으시죠? 근데 의외로 모든 학생들의 어려움과 모든 학생들의 정말 해도 해도 답이 없는 과목이 국어입니다. 요번에 또 불수능의 국어가 또 한몫했죠. 그래서 국어를 잘 본 학생들은 표점이 어마어마하게 어필이 됐었죠. 그죠? 그래서 이 국어에 도대체 잡으려고 하면 미꾸라지같이 빠져나가는 이 국어라는 과목의 만점의 공부법이 무엇일까? 정말 정말 궁금하죠. 저는 많이 이야기를 나눠봤기 때문에 우리 서울대 선생님들하고, 그죠? 있습니다. 지문과 선지 중에서 뭘 더 중요시 여길까요? 지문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럼 그 지문을 어떻게 읽어내려야 되는지 어떤 팁을 가지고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특히 국어에서 문학, 어떤 학생은 문학이 약해, 어떤 학생은 비문학이 약해, 어떤 학생은 또 언매가 이상하게 공부할 때는 잘 되는데 시험을 보면 언매에서 또 많이 틀려. 다르죠, 각각. 그래서 이 각각의 영역에서 차별화된 공부의 팁이 또 무엇인가에 대해서 집중 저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학 과목을 당연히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이 수학이란 과목은 공부양에서 갑이지요. 예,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문과, 이과 상관없이 뭐 압도적으로 수학이라는 건 뭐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근데 많은 시간과 많은 공부량을 투자를 하는 게 맞는데 이 수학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는 거죠. 그냥 한다? 아닙니다.
영혼 없는 양치기는 사실 크게 의미 없어요. 크게 없어요. 오히려 이제 그거에서 올바른 된 말 그대로 이제 계산 실수를 정말 줄일 수 있는 방법. 킬러 문항을 공략을 해야 되죠. 근데 킬러 문항을 따로따로 그냥 시간 들여서 풀 때는 풀 수 있는데 모의고사라는 시간 압박 속에서 풀 때는 이상하게 킬러 접근이 하다가 말리기도 하고 한 방법에 막혔을 때 그 다음 방법으로 뚫기가 굉장히 난해하죠. 킬러가 없앴다고 하지만 다들 아시죠? 네, 킬러가 아닌 듯한 그런데 본질은 킬러인 문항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킬러 문항 공략법, 계산 실수, 우리 그 서울대 의대 어마어마한 수학을 만점 맞으신 분들도 처음부터 만점은 아닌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정말 기본적인 문제도 틀리셨다고 합니다. 10번 안쪽의 문제도 틀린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그런 계산 실수를 결국에는 줄이기 위해서 얼마나 본인과의 싸움이 있었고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이걸 결국 좁힐 수가 있었는지 그 팁을 나눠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아마 학생들 입장에서 특히 우리 고3과 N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아마 이 공부량에 대해서 적절한 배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을 겁니다. 특히 평가원 기출 말해도 암만 반복을 하고 강조하다고 해도 이건 사실 부족함이 없고 그냥 정도고 결국 수능 1등급 만점에 이르는 가장 핵심이 결국 평가원 기출 분석이에요. 그럼 이제 평가원 기출 분석을 과연 또 어떤 방법으로 기출 분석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면 이 회독수는 얼마큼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방법, 그리고 회차 궁금하시죠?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원, 그다음에 교육청, 교육청이라고 무시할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교육청의 문제들도 가끔 가다 보면은 굉장히 참신하고 너무나 좋은 문제들도 의외로 3월 달에 모의고사가 그 전년도 학년에라고 보통 많이들 좀 등한시 여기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어떤 3학년 모의고사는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3학년도 영어 3월 모의고사는요, 1등급이 4%가 안 나올 정도의 역대급의 난이도였고 굉장히 좋은 문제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교육청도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N제 슬슬 들어가시죠. 그럼 이제 N제가 좀 됐으면 우리가 여름방학 넘어가면 실모를 막 달리기 시작하죠. 대치동의 아이들은 실모만 정말 컬렉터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을 이제 모으면서 사기 시작하고 그거를 이제 풀기 시작하는데, 이 평가원 교육청 N제 실모라는 것도 적정량의 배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오답 정리를 똑바로 가지 않으면 빙산조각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답 정리를 어떻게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그런저런 방법과 팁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시편으로 가볼까요? 수시편을 가보면 당연히 가장 키 이슈가 두 이슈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당연히 내신이라는 이슈, 두 번째는 생기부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내신, 우리 서울대 의대 수석, 지균 수석이십니다. 그것도 일반 전형이 아니라 1.0들의 근처에 모인 사람들의 어마어마한 경쟁인 지균에서 결국 수석을 하신 내신 총 1.0의 어마어마한 실적의 소지자이시죠. 그분의 공부 비법이 무엇인가, 내신을 어떻게 공부를 했길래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를 알려주실 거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우리 한 조교는 우리 플레온 조교쌤 중에 대치동 고교 내신, 대치동 고교 출신이시거든요. 그 까다롭다는, 그 쟁쟁하다라는 대치동에서도 내신 1등급에 또 굉장히 높은 점수죠. 당연히 수시로 서울대를 붙었기 때문에, 서울대 의대를 붙었기 때문에 그 치열한 속에서 고교 내신 1등급을 유지할 수 있었고 독보적일 수 있었던 그들의 노하우가 또 무엇인지. 그 다음에 생기부 빼놓을 수 없죠. 그죠? 이 생기부라는 건요, 정석 같은 어떤 FM 같은 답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생기부라는 게 저도 많이 분석을 요즘 하고 있는데 참 그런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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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대에서 딱 의대 생기부가 또 완벽하고 퍼펙트 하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처음에는 의대를 생각하지 않다가 또 의대로 방향을 바꾸면서 하는 그런 유의미한 변화의 가변성이 있었다고 해도 정말 지적 호기심이 진정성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떤 그런 학업적인 교과적인 연계, 그 다음에 어떤 학년적인 연계, 그리고 어떤 그 메인 이슈의 어떤 탐구 주제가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게 계속 more develop이 됐는지 더 심화가 됐는지에 대한 연계성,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제대로 보시기 때문에 정말 이 생기부라는 것이 정말 케바케예요. 근데 우리 서울대 의대 수시 수석의 선생님의 생기부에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을까? 어떤 탐구 보고서가 포함되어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실제 그때 일부분을 발췌를 해서 제가 PPT를 띄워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요한 포인트, 이 생기부를 서울대 의대 교수님께서 굉장히 칭찬하셨던 그런 포인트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의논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메이저 의대 수시 합격의 노하우, 그 팁을 또 알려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시 이 입시 콘서트는 꼭 의대만을 위한 건 절대 아닙니다. 의대를 준비하시는 경우 아니면 비의대의 어떤 자연계열, 공대계열, 인문계열, 그 다음에 사회계열, 모든 계열의 예비 고1부터 예비 고3, N수까지 수시와 정시의 모든 방향성을 갖고 있는 모두 잘하고 싶은 사람들이 다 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MMI 의대 면접을 포함해서 그냥 우리 제시문 면접도 보통 대부분들 수시 때 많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제시문의 면접이나 MMI라는 면접이 생각보다 갑자기 갑자기 잘 되는 거 없습니다. 수능 끝나고 한 일주일 만에 준비해가지고 갑자기 잘 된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것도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저희가 이번에 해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미리미리 미리 어떤 컨셉의 면접이냐, 그리고 어떤 question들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어서 내가 조금씩은 그래도 방학이든 아니면 조금 1년 중에 한가할 때라든지 중간중간에 어떤 면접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수시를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알아보시고 어떤 전형에 어떤 유형에 그리고 어떤 팁들을 가지고 준비해야 되는지를 조금씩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까지도 저희가 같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플레온 학원에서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플레온 All Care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근데 All Care 시스템 말 그대로 어떤 학생 한 명 한 명 한 명들의 진로와 그들의 학습을 정말 All Care를 해드릴 건데 그냥 되진 않습니다. 반드시 사전 면접을 해서 선발을 할 것이고요. 성적, 즉 내신이던, 즉 수시의 수시러에게 내신이던, 아니면 정시러의 모의고사던, 아니면 결국 내신과 모의고사의 균형이던, 아니면 자료든, 아니면 뭐 교재든, 어떤 강의든, 공부 방법이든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저희가 관리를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1대1로 중간중간에 필요할 때마다 전문 컨설팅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기부가 중간중간에 생기부를 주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케어되는 그 시기가 있죠. 그죠? 이제 그런 시기마다 어떤 필요한 논문이 어떤 그런 논문의 연계가 필요하면 논문을 저희가 추천해 드릴 것이고, 어떤 필요한 어떤 그런 교재, 어떤 그런 북 리뷰가 어떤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면 이 학생의 교과와 어떤 주제와 키워드와 연관된 어떤 교재명들을 저희가 라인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생기부의 전반적인 그 일관성 있는 주제, topic 라인 되게 중요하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또 도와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때때별로 우리 학생들은 지치고 성적 한번 만날 때마다 처절하게 또 이 동기가 어떤 굉장히 depress가 되죠. 그래서 이제 필요할 때마다 동기부여, 그다음 멘탈 관리를 저희가 아끼지 않고 하여 말 그대로 all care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플레온 조원장인 제가 총괄 지도를 하고 그다음 우리 서울대 최상위 조교 선생님들의 1대1 밀착 케어가 함께 되어져 있는 말 그대로 퍼펙트한 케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진로 학습 코칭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플레온 입시 콘서트 두 번째 이야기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